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분의 상호토론 이어집니다. 다음 주제는 충청의 수도권 시대 어떻게 완성해야 하나 하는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정부 세종청사가 자리한 세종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행정중심 복합도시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실상 행정수도지요. 그렇게 알고 있고 충청인들은 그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인접해 있는 충북과 대전 그리고 충남 등과 함께 충청권이 제이의 수도가 된 셈입니다. 따라서 말로만 그 수도권이 아니라 실질적인 행정수도임을 우리가 완성해 나가야 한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는 <clears throat> 뭐 새로운 충청시대, 뭐 신충청시대라도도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어 영남과 충청, 호남을 아우르는 영충호 시대라는 이런 저 주창이 되듯이 충청의 위상이 달라지는 건 사실입니다. 때문에 이런 시대적 흐름을 과연 후보들께서는 어떻게 감안해서 충청권 시대, 시대를 열어 가실지 자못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요령은 앞 전과 똑같은데요. 이번에는 어, 질문을 어, 저 이시종 후보님부터 먼저 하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죠. 자, 질문해 주세요.
오래간만에 저에게 야당 후보에게도 먼저 기회를 주어서 고맙습니다. 에, 충청 수도권 시대라는 저 말이 나왔습니다. 신수도권 시대, 뭐 충청 수도권 시대 이렇게 나왔는데, 에, 우리 윤 후보께서 청와대 계실 때 세종시 백지화가 만약에 그대로 강행이 됐었더라면은 어, 충청 신수도권 시대 자체는 용어 자체도 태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아, 참으로 그, 어, 윤 후보께서 그 백지화에 앞장선 거에 비해서 국회에서 다행히도 그걸 어, 부결시켜준 바람에 아주 천만다행이다 생각하고, 만약에 우리 윤 후보 주장대로 백지화가 됐었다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 정말로 충청, 충북은 아주, 어, 아주 창살 없는 이런 뭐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아찔한 생각이 듭니다. 그, 그때 당시 그 수도 분할은 이다 뭐 이런 표현을 써가면서 수도 분할 안 된다, 아주 치명적이다 이런 말씀을 그때 하셨는데, 지난번에 그 씨제이비 토론에서도 사과하라니까 사과를 안 하셨거든요. 어, 그 부제에 대해서는 계속 뭐 사과 안 하시는 거로 다 제가 이제 알고 있고요. 어, 하나 이제 제가 좀 물, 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그 그때 당시에 그 수도를 위해서 수도 분할하면 안 된다, 수도를 위해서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어, 충청권의 그 치명적인 이, 저 발언을 하시면서 수도를 위해서 그렇게 했었으면은 충북지사를 나오지 말고 지금 서울시장이나 경기도지사를 나오는 게 합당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간단하게 좀 답변 좀 해주시죠.
네.
질문 다 하신 다음에 답변하겠습니다.
에, 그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 윤 후보께서 청와대에 계실 때 그 수도권 규제 완화에 아주 앞장섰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들어서면서 어, 수도 정책 위주로 다 이렇게 나가면서 엄청나게 수도권 규제 완화 정책을 그 막 쏟아붓는데 이천구 년 삼월 달에 그때 그 청와대 계실 때입니다. 우리 윤 후보께서 수도권 보존지역 내의 기존 공장 증설 허용, 아, 뭐 이런 것도 발표했고, 이천구 년 오월 달에 수도권 그린벨트 백사십일 평방킬로미터 해제 이것도 발표하셨고, 이천구 년 구월 달에 수도권 계획관리법안도 발의하고, 이천십 년 일월 달에 세종시 수정안도 발표하고, 이천십일 년 일월 달에 수도권 과밀 억제를 위한 여러 가지 뭐 또 하고 그래서 이게 이천십일 년 일월 달에 일월 십일일, 십팔일, 이십사일, 이십칠일 뭐 계속해서 이렇게 그 수도 규제 완화를, 수도권 규제 완화를 이렇게 주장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는 거죠. 하시고, 어, 우리 충북은 수도권 규제 완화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고 있는 곳이 충북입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아, 그래서 그, 그거에 대해서 사과하실 용의가 있으신지, 그리고, 어, 그동안에 풀어졌던 수도권 규제 완화로 많이 풀었던 규제 완화를 다시 수도권을 규제하는 이런 거로다가, 아, 되돌릴 그런 의지는 없으신지, 그거 우선 질문 좀 답변 주시죠.
어, 이 충청 신수도권 시대 어떻게 완성해야 하나라는 건데, 그게 아니고 윤진식의 과거 전력 파헤치기 이런 식의 질문인 것 같습니다.
두 건에 대해서 답변.
어, 그 세종시 백지화라고 그러는데 백지화가 아닙니다. 그 당시에 어차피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세종시를 백지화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세종시를 행정도시로서 어, 소위 그 행정수도로서의 그, 어, 그 추진하는 그런 게 원안이었고, 그 대신 수정안으로서 세종시를 경제, 교육, 과학 이런 도시로 다 하면 어떠냐 해서 이제 수정안을 아, 그 당시에 추진을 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아, 원안이냐 수정안이냐 그 문제였었지만, 아, 원안으로 할 땐 지금 우리 이시종 후보 얘기하신 대로 어, 그 이 행정수도의 그 분할이라는 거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 이게 너무 폐해가 크지 않냐. 그 대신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여기에 산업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연구라든지 이런 기능을 넣어서 하는 게 좋았지 않겠냐 하는 얘기입니다.
네, 그건 이제 알고 있는 거고요.
아, 그런데 예, 답변하는 거예요.
예.
그런, 그런데 백지화가 됐으면 오늘날 충청 신수도권이 없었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솔직한 얘기로 수정안이 됐다면은 오늘날 충청 신수도권 시대가 더 발전할 수도 있었지 않겠냐. 이건 역사의 가정이라는 거지만 어, 대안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런, 그게 그렇지 않다고도 얘기할 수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거는 제가 누차에 걸쳐서 세종시 문제는 말씀드렸지만 아, 저는 정책을 담당하는 그 대통령을 보좌하는 담당자의 하나로서 어, 그 당시에 수도 분할보다는 수정안이 낫겠다 하고 그걸 추진했던 거고, 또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국가의 그 의사결정 과정에서
예, 예, 예. 저, 좀 답변 좀, 좀 짧게 좀 해주시죠.
예, 예.
국가의 아니, 아니 지금 물어놓고 답변 하나도 안 들으려고 그러면 됩니까?
예, 답변, 예, 답변 저, 좀, 예.
이게 일방적으로 자기 선전만 하고 남 비, 비난만 하고, 아니 답변하고 있어요.
그러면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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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러시면은, 오 분, 오, 오 분에 다를 갖다,
아직, 예.
아니 여기 지금 저 사회가 사회가 진행하는 겁니다.
답변 시간이 아직 남아 있어요. 아직 남아 있어요. 예. 예, 계속하십시오. 계속하십시오.
그러면 토론자가 나와서 그럼 뭐 심판이 뭐 저 선수까지 다 하는 겁니까?
아니, 계속하십시오.
그럼 얘기 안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논의가 돼가지고 민, 항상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찬반 다양한 의견이 개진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예.
저는 그때 반대 입장에 섰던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게 결과적으로 국회에서 어, 국론이 결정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 지금 그 이후에 저 윤진식이 세종시를 반대한 적이 한 번이나 있냐? 그게 아니단 말이에요. 과거에 결, 의사결정이 있기 전에는 제가 그런 의견을 가질 수 있지만 국가의 의사결정이 된 후에는 저는 그런 거 반대한 적도 없고 적극 충청권이 발전할 수 있도록 나서고 있다. 그건 지금 이시종 도지사는 과거에 그걸만 가지고 얘기할 게 아니고 충청 신수도권 시대를 대비해가지고서 과연 세종시를 유치해놓고 지금까지 도지사로서 뭘 했냐?
자, 저, 저, 예. 저, 우리 저, 사회자께서,
충청 신수도권 시대를 우리가 가져오기 위해서 과연 뭘 했냐?
예, 이제 답변, 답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마, 마무리하십시오.
사, 사회자께서 좀 정리를 좀 했습니다.
아니, 저기, 여기 지금 답변 저 요구한 게 많은데 안 해도 됩니까?
예, 예. 예, 안 해도 됩니다.
아니, 그럼 안 해, 안
시간이, 아니, 예,
자, 예.
해도 되는, 된 거 뭐하러 물었어요, 그럼?
예. 예, 안 해도 됩니다.
아니, 그리고 지금 우리 저 이시종 도지사는 툭하면 사과하라, 사과하라.
예. 다음. 자, 질문, 예, 질문해 주시죠.
이게 충주, 충주시장 출신이라 사과를 많이 재배하는 데라 그런지 이 양반이 툭하면 사과하라 그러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야, 시간이, 아니, 시간이 너무 많이 초과했어요.
도대체 답변을 들으세요. 아니, 답변을 주세요. 답변.
시간 안에 답변을 해 주시고요.
아니, 답변할 시간을 주셔야죠.
아니, 아니요. 이제 질문 다시 들어가십시오. 다시 들어가세요.
아니, 답변할 시간을 주셔야죠. 그 얘기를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답변 시간 충분히 드렸으니까, 그, 예, 질문 들어가세요.
아니 뭐 경기도지사로 출마하라, 이게 말이 되는 질문입니까 도대체가?
예, 우리 저, 우리 저 윤 후보께서 좀 진정하시고요. 그 지금 답변하신 것 중에 제가 어, 설명을 좀 드리는 거는 세종시가 경제도시, 뭐 교육도시가 됐었더라면 더 좋았을지도 모른다 이런 가정을 하시는데, 우리가 세종시를 저 그 염원했던 것은 세종시는 행정도시고 세종시 주변에는 충북이 경제도시로 역할 분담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세종시를 원하는 주장한 겁니다.
답변 시간을 안 주니까.
세종시가 만약 그 수정한 대로 경제도시가 되면은 충북은 경제도시가 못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는 거고, 또 아니 아니 저, 저, 저 답변 드렸습니다.
답변 드릴까요?
그다음에 그 정부의 의사결정, 저 수정안이 뭐 국회에서 의사결정됐다 그랬는데 최종 정부 엠비 정부 때 정부가 의사결정을 한 겁니다. 우리 윤 후보께서 이미 수정안으로 의사결정을 한 거고요. 다만 그것이 국회에서 통과를 못한 것뿐이죠. 그냥 그 저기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뭐 충주시장 출신인가 사과 사과하시니 이게 잘못되면 충주 시민들 어, 모욕하는 것 같아서 제가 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제에서 너무 벗어나지 마시고요.
어, 우선 그 어, 수도 그 저 엊그제 말씀드렸던 그 저 어, 이 제이 경부고속도로 문제에 관련된 건데 에, 하나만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그 제이 경부고속도로 당 공약으로 할 때 우리 윤 후보께서 사전에 아무 연락을 받지 못하셨는지, 받지 못했다면 새누리당은 충북은 아주 무시를 하고 세종시 충남 위주로 정책을 핀 게 아닌지 이런 의심이 들고, 또 윤 후보가 미리 상의를 했는데 그대로 들어갔다. 그러면 이걸 막지 못한 윤 후보의 무능으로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어, 이걸 내일까지라도 이걸 공약을 철회시킬 의식, 의사가 있으신지 이거 한번 요 한, 저, 이것만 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질문 시간, 예. 예.
네, 이게 충청 신수도권 시대와 관련된 질문이라고 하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이, 이걸 통보, 아, 이, 그 공약을 발표하는 걸 사전에 알았냐, 통보가 됐냐. 전 받지 못했습니다. 그 분명하고요. 또, 그리고 이 공약이 발표됐을 때 제가 즉각적으로 우리 그 당의, 당 지도부에 제가 항의를 했다는 말씀은 며칠 전에 티비 토론할 때 말씀드렸고요. 또 내일까지 뭘 정해서 하라. 이거 참 그 이 새정치민주연합 분들은 뭘 시간을 정해서 상대방한테 뭘 이렇게 요구하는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뭐 내일까지, 왜 내일까지입니까? 이게 내일까지 결정할 사항입니까? 제가 답변할 때는, 티비 토론할 때는, 아, 이것은 제가 당 지도부에 강력히 항의를 했고, 당에서도 이, 그, 이, 이 방안에 대해서 수정할 그 여지가 있다. 이런 그 답변을 들었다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수정하는 거는 아직도 시간을 두고 선거 끝난 다음에 아, 제가 도지사가 되면 제가 대통령께 말씀드려서 이거 반드시 수정하라고 하겠습니다.
예, 예, 됐, 됐습니다. 예, 예, 예. 어, 저, 수정이 아니고요. 그 자체가 그 철회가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빠른 시일 내에 이걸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이 윤 후보를 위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빨리 철회가 돼야 윤 후보께서 득표 활동에 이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친구 같습니다, 확실히.
제가 말씀드리니까 그 점을 좀 이해를 하시고, 어, 예, 예.
예, 자, 이제, 이제 바꾸, 질문자를 바꾸겠습니다. 반박을 하시려면은 자기 답변 시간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예, 윤진식 후보님 질문하시죠.
예. 그러면은, 아, 그 제가 우리 참 친구지간에 그런 얘기를 한 게 대단히 우리 이 후보가 서운하게 생각하시는 모양인데, 제가 이 후보를 천수답 도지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 경부, 제이 경부 고속도로가 이천구 년에 기본 설계가 완성이 되고 지금까지 오면서 많은 그런 검토가 돼 있었을 텐데 충북도지사는 과연 그동안 뭐 했냐? 이걸 제가 묻고 싶습니다. 어제 그저께는 아 갑자기 어제 그 발표가 돼서 난 그런 거 못 들었다. 과연 그런 건지 내부적으로 검토를 했던 건지 도대체가 무슨 국책사업마다 신청하는 것마다 다 안 되고 다 떨어지면서 떨어지고 나면 정부 탓하고 여당 탓하고 상대방 후보 탓하고 내일까지 당장 방안을 내라 그러고, 아니 자기가 오 년 동안 하지 못한 걸 열보 절보고 내일까지 내라 그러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도대체가 저는 이거는 그 이 저 이 후보가 이건 상식을 넘고 도대체가 예의가 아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그 충청 신수도권 시대 어떻게 완성해야 하나 이런 건데, 지금 그럼 이 후보는 충청 신수도권 이게 우리 세종시 때문에 참 오늘날 이렇게 됐고 참 어, 우리가 어, 신수도권 시대를 맞는다. 저도 백 번 동의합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그건 뭐 저도 인정을 하는데, 자, 그러면 충청 신수도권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 후보는 지난 사 년 동안 뭘 했냐? 예를 들면 충청 신수도권 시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오송역세권과 청주공항 활성화입니다. 오송역세권을 개발하고 청주공항 활성화를 시켰어야 되는데 사 년 동안 오송역세권 개발한다고 주물르고 앉았다가 작년 연말에 완전히 손들어 버렸지 않습니까? 또 거기다가 이거 실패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실패가 아니고 잠정 중단했다. 도대체 임기 사 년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해놓고서 잠정 중단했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저기, 어, 그 해명을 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사 년 동안 한 게 그럼 충청 신수도권 시대에 대비해서 한 게 뭐냐? 도대체 인구 늘은 거 말씀하시는데 지금 어, 저 통계청에서 나온 금년 일, 사분기 인구 증가율을 보면은 보도에도 나왔습니다만 대전, 충남은 다 세종시는 다 늘었는데 충청권만 마이너스다. 이렇게 됐습니다. 영충호 시대니 뭐 이렇게 하면서 인구가 늘었다고 하는데 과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변을 해 주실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그 제이경부고속도로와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는데, 에, 지난 사 년 동안 뭐 하느냐, 이제 와서 왜 그걸 모르고 있었느냐 그러는데, 그 정부는 제이경부고속도로 안 하는 거로 결론이 난 상태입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새누리당 중앙당에서 지방 공약으로 집어넣은 겁니다. 제가 새누리당 중앙당의 지방 공약으로 집어넣는 문제를 윤 후보를 제끼고 가서 제가 사전에 가서 뭐 협의할 문제는 아니다, 그렇게 봅니다. 아, 이것은 국가기관에서는 지금도 반대하고 있는 거고요. 안 하는 거로 결정되어 있는 상태인데 당에서 그렇게 한다는 얘기지 제가 국가기관에서 이걸 결정됐다는 얘기 아닙니다. 그것을 좀 오해를 좀 풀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신수도권 시대와 관련돼서 어, 그동안에 대비한 거 참 많이 있습니다. 우선 청주 청원을 제가 통합을 시켰습니다. 청주 왜 통합시켰느냐? 도의 위상이 줄어듦에도 불구하고 통합시킨 이유는 등치를 키워서 대전, 앞으로 이제 새로 전개되는 신수도권 시대, 충청권 시대에서 대전, 세종시, 그 다음에 천안, 공주하고 같이 선의 경쟁을 하려면은 우리 이쪽에 등치가 커야 된다. 그래서 통합에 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청주공항 활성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전국 오 대 공항으로 성장했습니다. 앞으로 계속 성장할 겁니다. 그 오송 문제는 오송 역세권 그 오십만 평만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오송에는 수천만 평이 있습니다. 오송 일 산단, 오송 이 산단, 그 다음에 기존 도시, 그 다음에 역세권 여러 가지가 합쳐서 이제 이 구성되어 있는데, 오송 이 산단 백만 평에 오송 역세권에서 하지 못했던 그런 기능을 글로다가 넣어서 지금 여러 가지 관광 그 기능을 좀 거다 첨가시키고 있습니다. 상업 기능을. 그 다음에 오송 일 산단, 이 산단, 첨복단지에 지금 거의 다 기업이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는 뭐 걱정 없다 말씀드리고, 어, 배후도시 개념으로 우리 충북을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그 세종시의 배후도시, 세종시의 배후 관광도시, 배후 주거도시, 배후 상업도시, 배후 의료도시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에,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그것이 지금 뭐 첨복단지라든지 오송 일산단지라든지 보건의 육대 기과 있잖아요. 이런 것이 지금 잘 형성되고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반론 없으시면 예, 예.
아, 바로 있습니다. 네.
그 오송 역세권이 실패가 아니라면은 그러면 왜 오송 역세권 주민들은 그 난리를 치고 또 작년 십이월 달에 이시종 도지사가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송 역세권에 대해서 제대로 못한 거에 대해서 도민들께 사과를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잘한 일이라면 왜 그렇게 떳떳하게 못하고 왜 그렇게 주민들이 반대를 합니까? 또 그리고 제이 경부는 정부에서 안 하는 것으로 결론을 냈다는 게 확실하게 그 자신 있게 하는 말씀인지 그걸 그 제가 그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시죠.
그 오송 역세권은 그 일단 백오십만 평이 민선 오기 때 저한테 넘어온 것을 그중에 백만 평은 제가 개발을 시작을 했고요. 오십만 평은 개발을 못하고 중단을 했습니다. 그것이 오송 역세권의 전부입니다. 오십만 평 개발 안 된 분야만 부각시키기간 오송 역세권 전체가 안 된 것처럼 생각하시는데 그것은 일단 중단된 거지 영원히 포기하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주민들 간에 지금 어, 환지 개발 방식으로 지금 충분히 검토가 되고 있다. 우리는 지금 지켜보고 있으면서 앞으로 거기에 대응해 나가겠다. 그 점을 말씀드리고요. 오송 역세권이 뭐 여러 가지가 좀 어려웠던 공영 개발도 어렵고 민자치가 어렵던데 우리 저 혹시 그 윤 후보께서 오송 역세권을 개발할 경우에 평당 분양가가 얼마 나오는지 혹시 얘기 들으셨습니까?
음, 뭐 글쎄 삼백만 원대로 제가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예, 그게 어, 저희들이 대충 따져보니까 평당 이백구십칠만 원이 나옵니다.
예.
오송 역세권 개발할 경우에. 근데 세종시의 상업지역이 에, 분양될 때 최고 비싼 데가 이백십만 원이었습니다. 이게 잘못하다가는 지금 우리가 손댔다가는 용산 역세권 개발 우려가 있다. 그 다음에 용인의 경전철 해갖고 일 년에 사백칠십억 원을 이자를 물어주고 있습니다. 저 평창의 알펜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가 우리가 사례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다. 좀 기다리는 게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잠시 중단하고 기다리는 중이지 영원히 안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어쨌든 그 오송 역세권 문제는 오송 주민들만도 그렇지만은 충북도민 전체의 동의를 같이 받아야 되는 그런 사항이라는 점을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예, 이제, 아, 이제 거의, 이제,
보충질의 안 됩니까? 하나만, 일 분만.
예, 삼십 초씩 드리겠습니다. 삼십 초씩.
삼십 초만.
예.
십오 초 내에 끝내겠습니다.
예, 예.
네. 그 오송역세권 이게 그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하면은 뭐 이거 하다 보니까 땅값이 이렇게 오르고 등등 이렇게 해서 여건이 안 됐다 그런데 제 말씀은 적어도 도지사가 어, 하려면 도에 그 많은 참모들이 있고 그런데 당초 시작할 때는 이런 결과가 나오리라고 예측을 못하고 했냐 이게. 예측 못했으면 그건 무능한 도지사다.
예, 답변 필요한 겁니까?
예측을 했으면은 이거는 의도적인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답변 필요 없습니다.
그 답변 드릴게요. 그 당초는 제가 시작한 게 아니고 이천오 년도 이원종 도지사 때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정우택 지사 때 해결 하나도 못했고, 아무것도 해결 못해서 저한테 에, 그 유산으로 넘어온 겁니다.
삼십 초입니다.
그러니까 예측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예측은 이미 전임 도지사들이 했어야 됩니다.
예, 답변 충분히 된 것 같습니다.
십 초, 십 초만 주실 수 있어요?
예. 아니, 아니, 이제, 이제 끝나. 너무,
역세권 이거는 이 후보가 시작한 거죠.
예, 예, 됐습니다.
지금 바로 천유수답 도지사의 아주 전형적인 남한테 핑계만 대고 탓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예. 아, 그,
조용히 계세요. 예, 좀 조용히 하십시오. 티비 토론하는데 왜 방청객에서 그렇게 합니까?
아, 그, 아니, 아니, 아니요. 왜 그, 그러시지 마세요. 그러시 마, 그러시 마시고, 방청에서도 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저 정우택 지사께서 저 백오십만 평을 마지막 임기 말에 백만 평은 이산단, 오십만 평 역세권 이렇게 쪼개서 저한테 넘겨줬습니다.
아, 자, 그 상호 토론이 너무 그 뜨겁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이 초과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들 어느 정도 시간을 초과를 예상을 했습니다만 너무 많이 시간이 흘러서 상호 토론은 이것으로 이제 마치고요. 여러분이 충분히 어, 판단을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